2월 9일 오늘까지 지금 사무실에서도 갖다 나르고 마당 한 켠에 있는 식구들 전부 모였습니다. 이 많은 식구들이 한 자리에 모아놓고 지금 오늘 기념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어찌나 식구가 많은지. 이거 아이보리 지금 집에 있다가 이쪽에 아무래도 그 비닐하우스에 들어오면은 햇빛도 좋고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친구들하고 잘 좀 지내보려고 한꺼번에 다 모아봤습니다. 그동안 심심할 때 하나씩 사고 뭐 또 잇꽂이도 하고 이래서 모인 아이들이 지금 셀 수 없을 만큼 모여서 이제는 정말 뭐 장소도 필요하고 물들이기도 좀 해보고 본격적으로 다육생활을 한번 해볼까 싶어 가지고 지금 다 모았더니 숫자가 장난이 아니네요. 지금 다이가 한 4개 정도. 이게 이렇게 많아서 키핑장도 갈 수가 없고 숫자가 너무 많아서 지금 지 개인 하우스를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옮겨 놓긴 했는데 아무래도 다시 전문적으로 이제 다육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하나 만들까 지금 생각 중이고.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나 많다. 흑장미하고 뭐 이름도 다 지금 뭐 못 부르겠네. 너무 많아서. 미처 이제 옮기면서 미처 그거 가림을 못 해줘서 잎 끝이 조금씩 시끔시끔 이렇게 까매진 것도 있는데, 이거는 원인은 제가 경험이 짧지만 아무래도 찬바람을 바로 이렇게 맞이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집안에만 있던 다육이들이다 보니 웃자람이 생긴 것도 많고, 그 다음에 빛감이 이렇게 예쁘게 나지는 않았네. 이거는 이름도 지금 다 부를 수가 없어. 너무 많아. 이거 지금 이거 2번 다이. <laughs> 2번 다이. 그 다음에 잇꽂이 아이들 <clears throat> 떨어진 아이들하고 이렇게 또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아침에 또 이사 온 애들 다시 3번 다이로 가겠습니다. 세 번째 얘들은 이제 조금 먼저 왔기 때문에 자리도 좀 잡혔고, 그 다음에 빛깔도 채색을 조금 내는 것 같네. 빨간 색깔도 조금 나오고. 오, 색깔 이뻐. 얘네들이 지금 2번 다이에 조금 일찍 이사 온 애들입니다. 오, 얘네들이 아직 서툴지만 이제 뭐 다져지기도 하고 물들어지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물관수도 이제 배워서 좀 잘 해주고, 그 다음에 다른 이웃님들 그 관리하는 법도 조금 유튜브 보면서 배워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육생활을 한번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다 옮겨서 모았습니다. 나이 들어가면서 이제는 뭐 다육이나 이런 식물 그 만큼 힐링이 잘 되는 게 없고, 이제 뭐 마땅하게 어디 놀러 다닐 데도 없는 기고 <laughs> 그 나만의 공간을 하나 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모아서 한번 찍어 봅니다. 그 다음에 2번, 3번 다이로 가겠습니다. 3번은 조금 두 번째로 이사를 왔는데 얘네들은 국민이들 위주로 했는데 제 생각에는 입장이 조금 아직 물이 덜 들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숫자만 늘리 가지고 지금 제대로 <laughs> 관리는 못하고 있는데 이걸 한번 다지기도 하고 물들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를 좀 배워서 정상적인 누엔의 진주, 오 예쁘네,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입니다. 다음에 요 밑에 또 있어. 얘네들은 올해 이제 들인 애들 겨울에 영하 6도인데도 뭐 숫자 늘기기, 그 다음에 장소가 있기 때문에 사다가 마구마구 분갈이를 했는데 뭐 그나마 특별한 이제 물음 없이 지금까지는 잘 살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뻐지거나 뭐 또 없어지거나 뭐 그런 현상이 생기겠죠. 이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많다, 가시오피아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또 있네, 4번 다이. 오, 그 다음에 이제 줄기들, 어머 늘어진 애들, 얘네들, 여기 지분까지 <laughs> 잘 달구고, 이제 뭐 영양제가 뭔지는 잘 모르지만은 다육이도 이 영양제가 있다 하니까 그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흙갈이도 중요하다고 뭐 말씀하시던데 그런 것도 좀 배우고, 그 다음에 바위소리 이게 생각하면 좀 까다롭고, 그래서 요 지금 요 어머 요 조각제 다육이들, 니네들도 다육이니? 이거는 이제 3번 다이 또 있습니다. 아우 조금 얘들 어제 이사 왔습니다. 얘네들은 어제 저녁에 퇴근하면서 또 이사를 시켜놨지요. 빛도 조금씩 들어오고 지금 이 전체로 전부 비닐하우스라서 빛은 밝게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지금 하우스에서 다육생활 안 해봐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. 아이고 얘네들 많습니다. 보자. 이제 바이솔 전체적으로 한번 쭉 이제 이사 온 기념으로 한번 찍어 놓고, 이쁘지도 않는 목소리는 제발 좀 어머니 내지 마세요 아이들이 그러던데, 뭐 음악 까는 걸 좀 배워 가지고 힐링되는 음악과 함께 예쁜 다육이로 만들어서 한번 제가 요즘 추세 따라서 또 이런 촬영하는 것도 배우고 그래가지고 한번 이렇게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이거 많기는 많네. 많다 많아. 뭉크하고 얘네들은 아마 초창기 먼저 온 애들은 조금 다지기가 됐고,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보자. 이게 2번, 3번, 우와, 4번. 이 관리를 제대로 할 수 있을란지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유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이 푸르딩딩한 이 다육이들을 다 의아노. 요 밑에도 있고. 가을에 정상적인 하우스를 하나 지어서 예쁜 힐링 장소를 하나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도 있고, 우선에 시범 삼아서 지금 요 가을까지는 여기서 지낼 생각입니다. 아이고, 창피하다고 이거 동영상 촬영하면서 촌스러운 목소리 좀 내지 말라고 막 그러지만은 어쩌겠습니까? 생기 묻기로 요리 생기 묻는데. 재밌네 촬영하는 것도. 그 다음에 요 밖에는 요렇게 지금 농막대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하우스는 이제 제일 마지막에 집에 그 사무실 뒤쪽에 있던 거 이사 왔는데 꽤나 많습니다. 아휴, 이거 뭐 쓸데없이 많이 찍을까 마무리할까 합니다.